안녕하세요. 오늘은 헌신을 위한 메시지 5번째 시간으로 최고의 은인이라는 제목입니다. 좀 오래전 얘기로 제가 신학교 졸업반 마지막 강의 시간에 학생들에게 자, 이제 졸업하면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할 계획이신지를 묻고는 앞에 나와서 각기 5분씩 발표하도록 했습니다. 이분들은 거의 나이가 많은 분들로 그동안 사는데 바빠 하고픈 공부도 못한 분으로 이제는 배우면서 남은 생애를 보람있게 살겠다고 하는 분들로 어떤 분은 더 배우기 위해 상급학교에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은 요즘 양로원을 세우고자 땅을 보러 다닙니다 해서 네, 좋은 생각이네요. 자, 그 양로원을 어떻게 운영할 것입니까? 하고 묻자 네, 의지할 곳이 없는 노인들을 편히 쉬도록 해 드리려고요 해서 제가 다시 그에게 편히 쉬게 해주는 것 외에 또 다른 것은 없습니까? 하고 묻자 네, 다른 계획은 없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에게 교수님은 어떤 식으로 운영하시겠습니까? 하고 제게 물으면 제 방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하고는 제가 그분에게 저는 그분들을 편히 쉬게 해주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데 중점을 두겠습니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왜 이렇게 말했는지 아시겠죠? 제 얘기는 그 노인들을 편안하게 해주지 말자가 아니라 참된 보호자, 즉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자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거든요. 자, 이에 대한 한 얘기로 한 청년이 사법시험에 합격하고자 해서 공부를 했는데 갖은 노력을 해도 계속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요. 이렇게 계속 떨어지자 그는 그만 낙심한 나머지 깊은 병이 들어 이제는 마지막 죽음 준비를 하고 있는 그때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그 연락은 그토록 기다리던 그 사법고시 합격 통지서였습니다. 아니, 지금 이렇게 죽는 순간에 합격 통지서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의 진정한 필요가 무엇입니까? 수천억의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세입니까? No. 아무리 좋아도 마지막 죽음의 그 너머까지는 가져가지 못하는 것들은 다 썩어질 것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 그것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요 참 주인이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그렇죠.
의지할 곳이 없는 고독한 자에게 참 위로자가 되시는 하나님, 즉 병든 자에게는 만병의 의사시요 고아에게는 참된 부모가 되시는 하나님, 즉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는 이 영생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요한복음 6장 39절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하셨습니다. 자, 이 세상에서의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이며 인생에 있어서 크게 도움 주는 은인은 누구겠습니까? 예를 들면 좋은 직장에 취직시켜 주신 분, 혹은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신 분, 혹은 죽을 병을 고쳐주신 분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참된 은인은 영원히 썩지 않는 구원과 함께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 주신 분입니다. 어떤 분은 제게 내가 성장한 후에 남을 도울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 아니요. 하나님과의 만남은 이 세상 어느 무엇보다도 가장 시급한 것으로 하나님, 즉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모두가 다 지옥 가니까요. 제가 얼마 전 들은 얘기로 한 초등학생이 교장 선생님을 전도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최고의 은인은 이 구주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조용히 기도하는 가운데 나는 누구를 전도할 것인가? 마음의 전도 대상자를 선정하시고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를 놓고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시간이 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을 덮으소서.